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 오랜만에 제넥신 들고 왔어요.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제넥신 참 오랜만에 다시 들고 왔죠. 사실 뭐 이때 하도 막 영상을 막 열심히 찍어서 올리고 추천도 많이 해드렸는데 이때 장, 막 우리 지수 빠질 때, 코스닥 지수예요. 코스닥 지수 이렇게 빠질 때 제넥신 같이 빠졌었어요. 슬프게도. 그렇기 때문에 뭐 들고 올 수가 없었고 <laughs> 계속해서 어, 일단은 믿고 기다려달라, 일, 어, 보유하셔라, 홀딩하시, 홀딩하셔라 이런 계속 리딩을 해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면 뭐 악재로 빠진 게 아니고 지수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는 바이오주였으니까요. 수급이 이쪽으로 안 몰렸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그 바이오주로 몰리지 않았던 수급이 뭐 바이오 대신에 전기차라든가 그린 뉴딜 관련주, 뭐 자율주행 이런 테마주로 계속해서 옮겨 다녔잖아요. 하지만 이거는 수급 한번 붙으면 얼마든지 다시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발 힘들겠지만 손절하지 말고 버텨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십일월이 왔고 십일월 바이오가 강세인 장이 왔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 바로 K바이오의 어머니, 아버지라고 볼 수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자, 오늘 머리 강하게 들었죠? 그리고 셀트리온 역시나 강하게 들으면서 정배열로 만들었죠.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주식 누나가 종목 분석도 해드리면서 추천주로 찍어드리기도 했어요. 이때 그쵸? 역시나 오늘도 양수급이 외인과 기관 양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시총이 높은 이 종목이 오 퍼센트 이상 양봉을 뽑아냈습니다. 힘이 대단하죠? 그만큼 지금 이제 다시 바이오 쪽으로 분위기가 싹 돈 거죠. 셀트리온도 볼까요? 네, 셀트리온도 여기 저점 만들어내고 다지고 올라오면서 완전히 양봉 두, 세 개 머리 들었죠. 음, 이렇게 바이오계, 바이오의 분위기가 쏠리면 아무래도 우리는 코스닥 바이오, 코스닥의 뭐 사십 퍼센트는 바이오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이제는 좀 눈여겨봐야 할 때입니다. 물론 아무 바이오나 가진 않겠죠. 음, 지금 이제 바이, 어, 어, 미국 대선이 바이든보다는 조금 트럼프 쪽으로 많이 기울고 있는 분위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백신 관련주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사실 트럼프는 지금 마스크도 절대 안 쓰고 계속해서 이제 백신만, 백신을 올해 안에 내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특히 에스케이케미칼이라든가 그쵸? 에스케이케미칼도 완전 머리 들고 지금 너무 잘 가고 있죠? 차트상 너무 예쁘죠? 오늘도 갭상승에 양봉 육 점 육칠 퍼센트로 뽑아냈어요. 그리고 또 녹십자도 마찬가지고요. 음, 백신 관련주들 엄청 잘 가고 있어요. 이거 외에도 뭐 다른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요. 음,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나라 백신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죠. 이젠 좀 움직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제넥신 이렇게 지금 줄, 줄 그어둔 거 좀 보이시죠? 이거는 사실 제가 회원님들한테 텔레그램으로 이제 제넥신 추가 매수 자리, 왜냐면 우리는 여기 고점에서 사신 분들도 있으니까 추가 매수 자리 저점에서 잡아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안전하게 수급이랑 그 이평선 체크해가지고 안내를 드렸었는데 예상대로 여기 쌍저점 만들면서 바닥 완벽하게 다지고 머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 자리다라고 계속 안내를 해드렸고, 음, 역시나 오늘 기관의 수급으로 살려냅니다. 오전에는 음봉이었었거든요. 하지만 여기 보시면 오일선 바로 지지받으면서 양봉으로 쭉 살려냈죠. 음, 역시 좋은 주식은 좀 믿고 버티든가 아니면은 약간 이쯤 떨어질 때 뭐 손, 손절 먼저 해서 현금 보유했다가 아래에서 다시 잡는다든가 그런 방법이 있죠. 음, 아마 이제 제넥신 같은 경우도 이제 좀 상승을 하다 보면은 위에서 좀 따라 내려오는 이평선들이 저항선으로 작용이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수급이 받쳐준다면 그 저항선 하나씩 깰 수 있고 다시 자리를 잡다가 위로 더 올라가는 추세를 충분히 만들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이 십오 층, 십오 층 구조대 먼저 갈 것 같고요. 그리고 더 이상 보면은 여기 당연히 이 볼린저 밴드 백일선 십팔만 원 부근과 그 전고점 십구만 원까지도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여겨집니다. 제넥신의 임상 결과가 십일월 중순으로 미뤄져서 좀 주가가 더디게 움직였던 것도 있었는데요. 사실 미루게 된 요인도, 음, 부정적인 시, 부정적인 시각보다는 좀 기대의 시각으로 많이 보고 있죠. 또한 뭐 시월 이십일일 이때였죠. 이때는 뭐 백신 개발 국책과제에 선정되어서 구십삼억 원 지원을 받게 됐다, 뭐 이런 기사도 떴었는데 사실상 주가가 막 이렇게 움직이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주식 누나가 이렇게 제넥신이 이렇게 떨어져도 절대 손절하지 말자, 버티자라고 강조를 한 이유는 악재 없이 떨어진 주가는 다시 제자리를 가기도, 가기 때문이기도 있지만요. 일단 이 수급이 보여주니까요. 보시면 여기 볼까요? 이렇게 연필. 네. 이때, 이때 레벨업 하는 거 보이시죠? 장, 장대. 레벨업 했을 때 올-, 거래량 터졌고, 또 레벨업 터졌고, 횡보하다가 레벨업 터졌고, 여기도 다시 올릴 때 거래량 터졌죠? 매번 터질 때마다 칠팔백만 주씩 터졌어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흘러내릴 때 있죠. 여기 고점 갔다가 쭉 흘러내릴 때, 이때 여기 거래량 보이세요? 없죠. 거래량이 하나도 없이 쭉 그냥 정말 지수에 의해서, 그리고 뭐 반대매매 나와서 그런 식으로 떨어졌어요. 아니, 상승할 때마다 이렇게 막 터졌던 이 거래량, 어, 이런, 이때 들어간 것들 한번 좀 나오려면 한 번은 주가를 좀 띄운 다음에 나오려고 하지 않겠어요? 지금 제넥신 같은 경우는 외국인 소진율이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외국인이 뭐 검은머리 외국인일지 노란머리 외국인일지는 알 수 없지만 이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올렸는데 수익도 못 본 채 이대로 나갈까요? 말이 안 되죠? 그러니 한번 지켜보도록 해요. 제넥신 이제는 조금 새롭게 좀 다시 진입을 해보셔도 좋은 자리라고 여겨져서 오랜만에 종목 분석 겸 추천 영상으로 들고 와봤어요. 그렇다고 무조건 내일 갭상승 때 따라 들어가는 거는 일단은 비추입니다. 주식누나 매매 스타일 아시죠? 매수 타이밍은 늘 옵니다. 그러니 절대 급하게 따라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 알고 싶으신 분들은 주식누나 회원, 브이아이피 회원 문의 많이 해주세요. 하루 커피 한 잔 값으로 시황 정리도 받아보실 수 있고 종목도 받아보시고 같이 종목 공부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바이오 쪽으로 분위기가 온 만큼 이때 십일월에 크게 또 한번 수익 봐야겠죠? 시월에 우리 막 하락장 겪으면서 너무 힘들었잖아요. 자, 바이오 종목도 아무거나 가지 않고 아무거나 하지 않습니다. 이번 주 추천주 뭐 녹십자홀딩스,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것처럼 확실하게 딱 제때 들어가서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제넥신이 유일하게 국내에서 백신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꼭 성공해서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우선 공급되고 백신 자주권을 확보하게 되면 참 좋겠네요. 그날이 오길 기대해 보면서 제넥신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